안녕하세요. 노션인 스쿨입니다. 오늘은 웹클리퍼 활용과 관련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웹클리퍼는 모바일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. 저는 페이스북을 기준으로 웹클리퍼를 모바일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사례를 보여드릴게요. 우선 모바일에 노션 앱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고 나서 페이스북에 마음에 드는 글을 발견하면 아래로 가서요. 이 공유하기 버튼을 누르고 옵션 더보기 버튼을 눌러준 뒤에 노션 아이콘, 이 노션 아이콘을 누르면 우리가 구글 확장 프로그램으로 저장할 때 뜨던 화면이 뜨게 됩니다. 여기에서 내가 정한 제목, 저는 중요한 내용이니까 별표 표시를 하고 인공지능 관련 참고자료라고 적을게요. 그러고 난 뒤에 원하는 위치에 저장하면 되는데요. 추가 대상에 우리가 계속 저장하고 있는 archiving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해주고 저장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뜹니다. 이러면 완료예요. 그럼 이렇게 archiving 페이지에 자료가 저장된 걸 볼 수 있습니다. 아이폰을 기준으로 설명해 드렸는데요. 안드로이드 폰을 포함한 자세한 사용 방법은 정보란에 웹클리퍼 가이드라는 이름으로 주소를 첨부해 놨습니다. 이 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. 둘째, 웹클리퍼로 저장할 때 제목에 관련 태그 명칭을 적어주세요. 이 페이지는 실제로 제가 활용 중인 archiving 페이지인데요. 보시면 태그 없음에 자료가 쌓여 있는 게 보이시죠? 자료가 많아지면 분류하고 정리하는 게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저장할 때 제목에 예컨대 노션 관련이면 노션이라고 이렇게 앞에 적어놔요. 그래야 검색에 노션을 쳤을 때 태그 없음에 관련 내용이 쭉 떠서 드래그를 한 뒤 바로 옮겨줄 수 있게 됩니다. 웹클리퍼로 저장할 때 제목에 관련 태그 명칭을 꼭 적어 놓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
셋째, 중요 내용엔 별표를 표시해 주세요. 그래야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만 따로 보게 되더라고요. 꼭 별표가 아니더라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컨텐츠에 일괄된 별도의 표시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뭐 별표 혹은 중요라고 표시, 이런 식으로 중요라고 앞에 표시하고 있습니다. 넷째, 나만의 분류 기준을 찾아보세요. 이 위에 있는 태그를 저는 여러 번 수정했었습니다. 웹클리퍼로 다양한 자료를 저장하다 보면 어떻게 분류해야 할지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. 자료가 많이 쌓이기 전에 나만의 분류 기준을 찾아 효율적으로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기 추가를 활용한 이 보기 기능 활용을 추천합니다. 예전 수업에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이렇게 보여지는 페이지를 만들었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 페이지도 태그 주제에 맞춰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예쁘게 만들어 둘 수 있긴 합니다. 하지만 개인적으로 보는 페이지라면 이렇게 따로 만들어놔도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 archiving 페이지에 주제별로, 이 태그에 따라 주제별로 보기 추가를 한 뒤 필터, 정렬 기능을 활용해 이렇게 정리하시는 걸 추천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고맙습니다.